원래는 저는 중국만 굉장히 하고 한국은 어느 정도 조정이 올 거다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한국이 제가 22년 10월에도 3% 나가서 그때 진짜 한국 다 왔다. 그냥 이거 그때 이거였어요. EWY라는 차트입니다. 달러로 상장된 한국 코스피예요.
EW.
자, EWY예요. 근데 22년 10월에 제가 3% 그때 막 한국에서 막 9월이었나 뭐 9월 말이었나 한국 막 이렇게 엄청 안 좋을 때예요. 그때 제가 요 차트 보여주면서 지금 달러로는 20년 3월 코로나 요때랑 똑같다.
네. 네.
지금 다 왔다.
음.
물론 요때 요 꼬리가 있었지만 3월에 워낙 급격했기 때문에 다 왔다 뭐 하면서 그때랑 같은 달러로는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싸다 하면서 사야 된다 막 했어요.
음. 네.
근데 미국은 뭐 반등이 오더라도 장기적으로 굉장히 안 좋을 거다 했는데 오히려 일단은 한국이 먼저 안 좋아요.
음.
이렇게 반등이 처음에 크게 왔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떨어진 상태죠. 근데 이게 이런 뭐 제가 그냥 줄 찍 그어놓고 이게 그냥 평행 채널이거든요. 제가 사실은 뭐 한국이 뭐 최근에 프루팅 독자분들이나 아실 텐데 여러 valuation이나 뭐 이런저런 다른 시그널들 다 따졌을 때도 한국이 좀 싸다고 많이 느껴요. 요새 많이 싸졌고 좀 매력적이 됐다라고 느껴서 기본적으로 저는 제 생각에는 개인분들은 저희 올에셋조차도 이거 현금 좀 일부 만들어서 지금 다 100% 투자가 돼 있긴 한데 한국에는 거의 투자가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저희조차도 좀 만들어서 이게 아마 이번 달 뭐 다음 달 길면 진짜 한 여기 한 5개월 정도 뭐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월봉 기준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데, 이게 그냥 투자는 간단해요.
음.
싸면 사면 되고 차트 보고 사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뭐 valuation이나 이런 걸 다 완전히 깊게 봤을 때 하는데 여러 가지에서도 다 같이 맞아 떨어진다라고 하면 싸면 사면 되고 그냥 기다리면 되는데, 그중에 뭐 모멘텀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어쨌든 이재명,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당대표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제가 정치적인 얘기 진짜 하기 싫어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음.
이재명 당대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거의 정해진 수순 같아요. 저는 아무런 정치색이 없습니다. 왼쪽도 싫고 오른쪽도 둘 다 싫어해요. 근데 주식 누가 가장 잘 띄울 것 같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예전부터 이재명 대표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아.
이재명 대표는 주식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잘 아는 사람이고, 주식을 트럼프처럼 내가 주식을 엄청나게 급등시켜서 경제를 성장시켰다라고 말하고픈 사람이에요.
음. 음.
과거 오랫동안 그의 행적이나 이런 걸 보면. 그리고 주식이 어떤 유동성 원리와 돈을 풀었을 때 어떻게 이런 것도 매우 잘 아는 사람이고, 주가 특히 한국에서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권 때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음.
사실은 뭘 하려고 그래도 지금 뭐 주식도 상법 개정하고 뭐 이런 거 바꾸자라고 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이유는 제일 쉽게는 의회가 이미 다 민주당이 장악한 상태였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을 만큼 어떤 경제나 그거에 대한 지식이 깊지가 않고요.
네네. 음. 음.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무 색채가 없습니다.
음.
왼쪽 오른쪽 전혀 없어요.
음.
근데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은 검사 출신이고 뭐 해서 그런지 굉장히 그런 쪽에 깊이가 뭐 예전에 경제방송이나 제가 이렇게 좀 보면 굉장히 좀 아무튼 그러시더라고요.
음.
얕은 편이신 것 같았어요. 반대로 이제 이재명 대표는 그런 쪽에 자기가 뭐 주식 투자도 예전부터 하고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 보면은 지식은 좀 있는데 좀 위험하다 싶을 정도로의 좀 편향된 지식도 있더라고요.
네.
뭐 예를 들자면 예전에 뭐 양적 완화 주장을 한 적이 있었죠.
음.
이재명 대표가.
음.
한국도 양적 완화해야 된다 뭐 이런 적이 있는데, 근데 어쨌든 그분은 투자나 주가에 굉장히 진심이에요.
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트럼프식 20년 그때 팬데믹이나 그럴 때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당선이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말로 큰 세계가 서프라이즈 할 만한 그런 turnaround가 있을 수 있겠다.
음.
일단 기본적으로. 그리고 그렇게 주가에 엄청난 부양을 시키려고 20년 당시에 한국하고 중국이 제일 크고 빠르게 올랐던 거 아시죠? 그때 1400까지 떨어졌던 코스피가 21년 2월까지 3200까지 갔었어요.
중국 장난 아니었어요. 다들 좋아해서 자랑했던 기억이.
네네네. 네네. 그때 제가 참고로 바닥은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laughs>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식의 뭐 미국식의 그런 정말 증시부양, 미국 정부가 하는 그런 증시부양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한국에서 곧 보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음.
이재명이 대통령만 확정이 된다면.
이거는 따로 꼭지를 해 가지고 더 막 길게 할 내용이긴 하네요, 들으니까.
다시 아까 그 차트를 마지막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렇죠.
그 EWI.
바닥 가지고 있긴 하죠. 예.
네. 보시면 이런 트렌드 늘 어김없이 20년 요때가 코로나고 어김없이 이 트렌드, 장기 트렌드에서 이게 달러로 표시된 코스피이기 때문에 달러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지금 명목상으로 생각하면 아 2000 한 번 더 깨지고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원래는 코스피가 한 2200 정도까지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네. 음.
장기적으로 코스피가 간다고 보고, 어쨌든 근데 미국이 크게 무너질 때 한국도 2200 정도까지는 같이 무너질 수 있다라고 보고 아직 여전히 유효합니다. 유효한데 다만 지금 제가 이 한 트렌드 라인에서 요 하단은 한 번도 깨진 적이 없어요.
음. 그러네요.
2000년 저점부터 IT 버블 저점부터 현재까지 단 한 번도 깨진 적이 없는 트렌드 라인이에요.
27 년 네. 아.
2008년 리먼 때도 그렇고 2020년 코로나 때도 그렇고 이게 22년 9월이죠. 요때도 그렇고 그때 제가 이 차트를 들고 나갔어요. 그때도 이렇게 트렌드 라인 제가 그 표시를 해서 갔는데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요.
음. 음. 음.
지금도 이번에도 저점이 정확하게 어디죠? 이거 제가 좀 더 확대하실 수 있게 저점이 정확하게 여기를 맞고 올라가잖아요. 그죠?
아, 네네네.
이때가 코스피가 몇이었는지 제가 몇이었죠? 이번에 코스피 저점이?
또 봐야 알아 잘 알아요.
네, 아무튼 그 부분일 건데 물론 이럴 수 있죠. 코스피가 좀 더 빠지면서 달러가 갑자기 급격하게 하락한다. 뭐 이럴 수도 있겠는데, 왜냐면 이거는 달러 표시니까.
음.
근데 어쨌든 간에 달러 표시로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깨기 쉽지 않아요.
네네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여기 있죠.
음.
여기 깨기 쉽지 않습니다. 깨지면 오히려 잡아야 되는 거고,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한국도 이미 좀 많이 고생을 해서 그런지 한국은 오히려 미국 커브 풀리고 한국도 커브 풀릴 때 커브 역전 동안 계속 한국하고 중국이 무너졌기 때문에 무너졌기보다는 오히려 좀 이제 고생을 많이 했어가지고 커브 역전 풀릴 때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고, 저는 원래 완벽히 미국하고 디커플링 되는 건 중국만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도 그럴 수도 있겠다.
지금 매수 타이밍. 빠져 그렇죠. 예. 음.
그냥 하나의 가능성으로 열어놓으시고, 그리고 미국이 정말로 뭐 미국하고는 그냥 별개로 생각하시고, 미국이 진짜 커브 역전이 더 오래되면 더 오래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버블이 계속 유지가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일단 논외로 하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물론 잠깐 깨질 수도 있겠으나, 그래서 여기 EWI 잘 보시고 너무 싼데 정말로 한국의 그런 트리거가 바뀔 수 있는 구조나 어떤 진짜로 막 돈이 들어오고 증시할 수 있는 그런 그 catalyst도 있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게 아무리 valuation이 싸다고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거를 뒷받침해주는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죠. 음. Tailwind. 이재명?
네, 그거 근데 정말로 주가 하나는 제일 기가 막히게 잘 띄울 거다.
<laughs> 네. 네.
이재명 당대표가. 제가 그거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음.
저는 인터뷰하는 거 이렇게 좀 보고 제가 좀 딥하게 봤는데 100% 지금 뭐가 문제인지도 알고 지금 국민들이 어떤 주식 투자할 때 한국 주식에 뭐가 불만인지도 너무 잘 알고 이거 해결하면 엄청나게 인기 올라갈 거라는 것도 잘 알아요.
음. 인기 그렇죠. 인기는 뭐 무조건이죠.
예, 아주 잘 알아요. 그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도 아주 잘 알고 그 중간에 핵심에는 기업들의 상속세가 있다는 것도 아주 잘 알고, 예, 그래서 이번에 되면 정말로 굉장히 그럴 수 있다라고 아무튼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건 아. 아 네. 아 마지막 재밌긴 하네요.
네?
예. 한국 증시 얘기가 많이 재밌긴 하네요.
네네.
<laughs>
네, 아까 EWI 일봉 아니고 월봉입니다. 월봉. 아, 재밌으셨어요?
월봉 그러니까 한국 증시는 좀 굉장히 약간 이슈적인 내용이긴 해 가지고 그건 아마 그냥 구독자분들만 볼 것 같고.
네. 네. 저도 한국에 뭐 확신은 아니고요.
네.
다만 저렴한 거는 맞고 그러면 catalyst가 근데 있어야 되는데 뭐지 생각이 그랬다가 어제 그거를 보고 어제 계엄령을 보고 저는 그 순간 아, 이거 이재명 대표가 이제 대통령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니 아, 그럼 맞아 떨어진다. 그 어떤 트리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트리거는 없을까요?
글쎄요. 뭐 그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주가를 부양하려고 그래도 대통령이나 정권이 말했지만 아무튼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다수당이잖아요. 의회를 쥐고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똑똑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똑똑한다라는 게 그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그러니까 어떤 저는 도덕적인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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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잘 알아야 되는 건 기본이고 의회에서 받쳐줘야 되고 정말로. 근데 지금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지잖아요.
음.
거기다가 네, 지금 이게 아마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그 주식의 큰 한국 어쨌든 한번 보시고 너무 앞서 나가지 마시고, 근데 뭐 거기에 제가 아까 제일 눈으로 보시기 좋은 그러니까 다른 어떤 시그널들은 보여드려도 이해가 어렵고 제가 설명하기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너무 뭐 그렇죠. 예. 애매하죠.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게 굉장히 눈으로 이해가 쉬운 거잖아요.
예. 그렇죠. 직관적으로. 네.
그게 뭐 제가 봤을 때 향후 몇 달 동안, 몇 달 안에 빨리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어쨌든 좀 잘 보시고 평소에 좀 저희도 만약에 좀 하면 한국 주식에 이제는 진짜로 좀 적극적으로 담아볼 수도 있는 때라고 판단될 정도니까 관심 가지고 한번 잘 지켜보셔라.
그쵸. 그거는 당연히. 음.
그 차트하고.
음.
다만 미국이 무너진다라고 했을 때 완벽히 decoupling이 될 수 있을까 한국도? 는 저는 그거는 뭐 잘은 모르겠는데 객관적인 지금 상황이나 돌아가는 걸 보자 하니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음.
그리고 가격이 정말로 너무 저렴한 건 맞고 아무튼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주 재밌네요. 예.
정치적 뭔가 분란을 만든 것 같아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전혀 그게 없고 그냥 저희는 싸우지 마시고 저희는 그냥 투자 쪽으로 생각하는 거니까 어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저는 어쨌든 양쪽 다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그쵸. 저희 그냥 경제적으로만. 예. 투자, 경제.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무색이에요가 아니라 저는 그냥 둘 다 싫어요, 양쪽이.
<laughs> 예.
네. 그리고 제가 싫은 이유는 명확한데 저도 굳이 얘기 안 하니까.
예.
뭐 그러니까 저는 그냥 중도파도 아니고 정치에 관심이 없진 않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진짜로 한국에서 어떤 정치적으로 좋아하는 뭐 그런 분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만 슬슬 마무리 하시.
네네. 네, 마무리하시고 제가 오늘 너무 말을 참 진짜 어버버버 또 하면서 오늘 정말 컨디션이 약간 잔열도 있는 것 같고 했는데 그래도 이 늦은 밤에 같이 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수가 있는 거구나.'에 대한 대비만 좀 잘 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어. 음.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들 평안한 밤 보내시고 네, 그 행복한 가정과 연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좀 있으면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전하 씨 고생하셨어요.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